65세에 깨달은 가장 큰 후회, 돈이 아닌 이 6가지입니다. 안녕하세요. 오늘은 매우 특별한 이야기를 준비했습니다. 최근 한 요양병원을 방문했을 때의 일입니다. 평생을 대기업 임원으로 살아오신 한 어르신께서 제 손을 꼭 잡으시더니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젊은이, 부자로 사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게 있다는 걸 이제야 알았네. 내 이야기를 다른 이들에게도 꼭 전해주게. 오늘은 그분의 이야기와 함께 제가 2년간 전국의 요양원과 복지관을 방문하며 만난 수많은 어르신들의 소중한 깨달음을 나누고자 합니다. 이 이야기는 여러분의 인생을 완전히 바꿔놓을 수도 있습니다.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을 부탁드리며 함께 이 깨달음을 나누어 보시죠. 첫 번째는 건강입니다. 강남의 한 요양병원에서 만난 69세의 김종현님은 떨리는 손으로 약봉지를 보여주셨습니다. 아침, 점심, 저녁으로 나눠 먹는 약이 20알이 넘습니다. 40년간 대기업 임원으로 일하면서 건강검진을 미루고 야근을 자랑으로 여겼죠. 집에 들어가면 피곤해서 아이들 얼굴도 제대로 보지 못했어요. 그러다 작년에 갑자기 쓰러졌습니다. 국민건강보험공단의 최근 조사에 따르면 50대 직장인의 76%가 만성질환의 초기 증상을 보이고 있으며 그중 82%는 적절한 치료 시기를 놓치고 있다고 합니다. 모 대학병원 정형외과 김 교수는 이렇게 조언합니다. 하루 30분의 걷기만으로도 심장질환 위험을 45% 낮출 수 있습니다. 특히 50대 이후에는 근력운동이 필수입니다. 근육량이 10% 증가하면 치매 위험이 28% 감소한다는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전문가들은 다음과 같은 건강관리 방법을 추천합니다. 매일 아침 30분 걷기, 주 3회 이상의 근력운동, 규칙적인 식사와 7시간 이상의 수면, 그리고 6개월마다 한 번씩의 정기검진입니다. 지금 당장은 괜찮으시더라도 건강은 통장처럼 매일매일 저축해야 합니다. 두 번째는 진정한 인연입니다. 서울 마포구의 한 카페에서 만난 72세의 박영수님의 이야기는 많은 분들께 깊은 울림을 줄 것 같습니다. 30년간 증권사에서 일하면서 수많은 명함을 주고받았습니다. 술자리도 끊임없었고 인맥 관리에 목숨을 걸었죠. 그런데 은퇴하고 나니 그 많은 사람들이 모두 사라졌어요. 대신 20년 전부터 함께한 등산동호회 친구들은 지금도 내 곁에 있습니다. 작년에 큰 수술을 받을 때도 이 친구들이 병원을 지켜줬어요. 돈 때문에 만난 사람은 돈이 사라지면 함께 사라집니다. 하지만 마음으로 만난 친구는 평생 곁에 남더군요. 한국노인복지학회가 실시한 5년간의 추적조사에 따르면 정기적인 모임에 참여하는 노인의 우울증 발병률이 87% 더 낮았으며 평균 수명도 4.2년 더 길었다고 합니다. 특히 취미를 공유하는 동호회 활동은 노년기 삶의 질을 크게 높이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세 번째는 시간입니다.
65세 이영민님의 고백이 아직도 귓가에 맴돕니다. 딸아이가 첫 피아노 발표회를 할 때였어요. 중요한 회의가 있다며 참석하지 못했죠. 이제 그 영상을 볼 때마다 가슴이 미어집니다. 아들이 대학에 합격했을 때도 해외 출장 중이었고 딸아이가 첫 출산을 했을 때도 바빠서 제때 달려가지 못했어요. 시간은 돈과 달라요. 되돌릴 수 없는 거예요. 서울대학교 가족학과의 연구 결과에 따르면 은퇴자의 89%가 가족과 함께하지 못한 시간을 가장 큰 후회로 꼽았다고 합니다. 특히 자녀가 어린 시절의 중요한 순간들을 놓친 것에 대한 후회가 가장 컸습니다. 노인복지 전문가들은 이렇게 조언합니다. 매주 단 2시간이라도 가족과의 시간을 정해두세요. 일이 아무리 바빠도 그 시간만큼은 반드시 지키는 것이 중요합니다. 특히 자녀가 어릴 때는 더욱 그래야 합니다. 시간은 돈처럼 나중에 만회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네 번째는 자존심입니다. 요양원에서 만난 78세 최병철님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평생 모은 재산을 자녀들에게 다 줬어요. 이제는 미용실 한 번 가는 것도 눈치 보며 살아갑니다. 손주들 학원비와 며느리 쇼핑비 때문에 제 병원비를 못 대겠다고 하더군요. 용돈을 달라고 할 때마다 자존심이 무너지는 걸 느껴요. 노인복지상담소의 통계에 따르면 경제적 독립성을 잃은 노인의 93%가 심각한 자존감 하락을 경험하며 그중 78%는 우울증 증상을 보인다고 합니다. 전문가들은 이렇게 조언합니다. 모든 재산을 자녀에게 물려주지 마세요. 최소한의 연금과 의료비는 반드시 본인 명의로 남겨두어야 합니다. 월 150만 원 정도의 안정적인 수입이 있다면 기본적인 생활과 의료비를 충당할 수 있습니다. 다섯 번째는 가족관계입니다. 한 복지관에서 만난 71세 장미란님의 사례가 특히 눈에 띕니다. 은퇴 후에 갑자기 며느리와 사위 집에 자주 가기 시작했어요. 심심하기도 하고 손주들도 보고 싶어서였죠. 그러다 점점 관계가 멀어졌어요. 이제는 알아요. 적절한 거리를 두는 게 얼마나 중요한지를. 캘리포니아 주립대학의 연구 결과 독립적인 생활을 유지하는 노인과 자녀와의 관계 만족도가 62% 더 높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노인 심리학 전문가들은 다음과 같은 조언을 합니다. 자녀와의 관계는 마치 정원을 가꾸는 것과 같습니다. 너무 자주 물을 주면 오히려 식물이 상하듯 적절한 거리를 유지하는 것이 건강한 관계의 비결입니다. 마지막 여섯 번째는 삶의 즐거움입니다. 83세 황금순 할머님의 이야기는 많은 분들께 희망이 될 것 같습니다. 77세에 수채화를 시작했어요. 처음에는 다들 비웃었죠. 그 나이에 무슨 그림이냐고요. 하지만 포기하지 않았어요. 이제는 복지관에서 전시회도 하고 강사로도 활동합니다. 매일 아침이 기다려져요.
늦었다고 생각했는데 인생의 새로운 봄이 찾아왔어요. 현대노인복지연구소의 조사에 따르면 취미 생활을 가진 노인의 우울증 발생률이 그렇지 않은 노인에 비해 68% 낮다고 합니다. 특히 예술 활동이나 운동과 같은 활동적인 취미를 가진 노인들의 삶의 만족도가 월등히 높았습니다. 전문가들은 이렇게 조언합니다. 나이 들어감을 부정적으로만 바라보지 마세요. 오히려 이제야말로 진정한 자신을 위한 시간이 시작됩니다. 음악, 미술, 운동, 원예 등 언제나 새로운 도전을 할 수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시작하는 용기입니다. 이제 은퇴를 앞두신 분들, 혹은 이미 은퇴하신 분들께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인생의 황금기는 지금부터입니다. 건강관리도, 관계 형성도, 취미생활도 늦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지금이 시작하기 가장 좋은 때입니다. 끝으로 오늘 밤 거울을 보며 꼭 이렇게 말씀해보세요. 나의 진정한 인생은 지금부터 시작이다. 노년의 행복은 결코 돈으로만 결정되지 않습니다. 건강한 몸과 마음, 진정한 친구들, 소중한 가족과의 시간, 그리고 매일 아침을 설레게 하는 작은 즐거움이 있다면 그것이야말로 진정한 부자의 삶이 아닐까요? 여러분의 남은 인생이 후회가 아닌 기쁨과 행복으로 가득하시길 진심으로 바랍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주변의 소중한 분들께도 꼭 공유해 주세요. 여러분의 좋아요와 구독은 더 좋은 콘텐츠를 만드는 큰 힘이 됩니다. 다음 영상에서 더 유익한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